선생님, 오늘 이 순간 우리가 이렇게 마주한 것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하늘의 깊은 뜻이요, 앞으로 선생님께 끝없는 천복과 번영만이 기다리고 있다는 분명한 징표입니다. 세상의 새로운 기운과 복된 흐름이 이제 선생님을 향해 힘차게 몰려오고 있습니다. 달력으로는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됐지만 명리학의 큰 흐름으로 보면 아직은 을사년의 기운 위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 기축월은 새해니까 무조건 크게 벌리고 달리는 달이 아니라 을사년의 흐름을 내 삶에 제대로 붙여서 기초를 다지고 방향을 세우는 달로 보셔야 합니다. 기축월은 흩어진 운을 한 곳으로 모아 굳히는 힘이 강해서 시작을 서두르기보다 정리와 확정이 더 큰 복이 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갑진생 용띠 선생님들은 겉으로는 강해 보이고 기세가 크지만 그 속에는 누구보다 긴 인내와 책임의 시간이 겹겹이 쌓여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말씀 끝까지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댓글에 소원 하나씩 남겨주시면 신년맞이 소원 성취 기도를 정성껏 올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갑진생 용띠 선생님들이 걸어오신 인생 여정부터 먼저 공감의 말씀을 올립니다. 용띠는 원래 크게 보고 크게 움직이는 기운이 있습니다. 남들처럼 소소하게 만족하며 살기보다 마음속에 늘 더 나은 길, 더 큰 길, 더 바른 길을 품고 살아옵니다. 그래서 젊을 때는 꿈이 크고 기세가 좋지만 현실이 그 기세를 따라주지 않으면 마음속에서 스스로를 몰아붙이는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또 용띠는 체면과 책임감이 강해서 힘든 일이 있어도 쉽게 약해 보이기 싫어합니다. 괜찮다 하고 넘기지만 속으로는 마음을 다잡으며 버틴 날이 많았을 겁니다. 특히 갑진생 선생님들은 스스로 기준이 높고 내가 무너지면 안 된다는 마음이 강한 편이라 가족과 일터에서 중심 역할을 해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 길이 참 대단하지만 동시에 그 길이 외롭기도 했겠지요. 일월 기축월은 바로 그 외로움과 무거움을 덜어내고 다시 기운을 단단히 세우는 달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일월 전반적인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진생 용띠 선생님들의 일월 기축월은 한마디로 기운을 내리깔아 기반을 세우는 달입니다. 용띠는 위로 솟구치는 기운이 강합니다. 목표를 세우면 단숨에 치고 올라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기축월은 땅의 기운이 강해서 위로 솟는 기운을 아래로 끌어내려 내실을 만들게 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무리하게 확장하려 들면 답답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금까지 해온 일들을 정리하고 다듬고 구조를 잡으면 다음 달부터 속도가 붙습니다. 용띠는 기세로만 달리는 띠가 아닙니다. 한번 기반이 잡히면 그 다음은 크게 커집니다.
일월은 그 기반을 잡는 달입니다. 갑진생 용띠의 명리학적 성향을 풀어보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추진력입니다. 마음먹으면 미루지 않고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둘째, 자존과 체면입니다. 남에게 약한 모습 보이기 싫어하고 스스로를 지키려는 힘이 강합니다. 셋째, 리더 기질입니다. 내가 나서지 않으면 일이 돌아가지 않는 상황을 자주 맞게 되고 그만큼 책임의 무게도 큽니다. 넷째, 감정은 깊지만 표현은 절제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속으로는 뜨거운데 겉으로는 차분한 척하는 시간이 많습니다. 이 네 가지가 장점이 될 때는 인생이 확 열리지만 부담으로 쌓일 때는 건강과 재물, 인간관계가 동시에 지치는 흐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일월 기축월은 그 부담을 정리하고 방향을 다시 세우는 달입니다. 다음은 재물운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갑진생 용띠 선생님들의 일월 재물운은 크게 들어오는 돈보다 돈의 뼈대를 세우는 운이 강합니다. 용띠는 큰 결정을 내릴 때 재물이 크게 움직이는 띠입니다. 그래서 한 번은 크게 벌고 한 번은 크게 쓰기도 합니다. 문제는 큰 기세로 밀어붙일수록 돈이 새는 구멍도 함께 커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월에는 그 구멍을 막는 것이 곧 재물운입니다. 이번 달 재물운을 살리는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고정지출을 줄이기보다 구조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통신비, 보험, 구독, 자동이체, 카드 정기 결제 같은 것들이 용띠에게는 눈에 안 보이는 돈 새는 자리가 됩니다. 이것만 한번 정리해도 돈이 모이는 속도가 달라집니다. 둘째, 말로만 계획하지 말고 숫자로 확정하십시오. 용띠는 큰 그림을 잘 그리는데 숫자까지 들어가면 갑자기 귀찮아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기축월은 숫자로 정리하는 순간 복이 붙는 달입니다. 셋째, 사람 때문에 돈이 흔들리지 않게 하십시오. 용띠는 체면이 강해서 부탁을 받으면 못 이기는 척 들어주거나 관계를 지키려고 내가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월에는 그 흐름을 줄이셔야 합니다. 관계는 돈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경계와 원칙으로 지켜야 더 오래갑니다. 이어서 건강운입니다. 갑진생 용띠 선생님들의 일월 건강운은 과로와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용띠는 몸이 약해도 버티는 힘이 강합니다. 그런데 버티는 동안에는 괜찮아 보이다가 어느 날 한 번에 확 꺼질 수 있습니다. 특히 기축월은 땅의 기운이 강해 몸이 무거워지기 쉽고 관절, 허리, 무릎, 소화기, 혈압 쪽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또 용띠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잠이 얕아지거나 목과 어깨가 굳거나 속이 답답해지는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달 건강운 실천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첫째, 밤에 몸을 풀어주는 습관을 만드십시오. 따뜻한 샤워, 족욕, 목과 어깨 스트레칭이 좋습니다.
둘째, 아침을 가볍게라도 챙기십시오. 용띠는 바쁘면 끼니를 건너뛰는 경우가 있는데 기축월에는 그게 기운을 더 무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셋째, 분노와 억울함을 쌓아두지 마십시오. 용띠는 속에 담아두는 힘이 강한데 그게 결국 몸으로 내려갑니다. 말로 다 풀 필요는 없지만 글로라도 정리하거나 조용히 산책하며 마음을 내려놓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다음은 귀인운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갑진생 용띠 선생님들의 일월 귀인은 현실을 정리해주는 사람, 구조를 잡아주는 사람으로 들어옵니다. 용띠에게 귀인은 화려한 칭찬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길을 열어주는 사람입니다. 이번 달 잘 맞는 띠는 쥐띠, 원숭이띠, 닭띠입니다. 쥐띠는 용띠의 큰 기세를 현실로 붙여주는 조력자입니다. 정보와 실행이 빠르기 때문에 용띠가 결정을 내리면 속도를 붙여줍니다. 원숭이띠는 용띠의 답답함을 풀어주고 기회를 연결해주는 귀인입니다. 말과 기획이 좋아 용띠의 확장을 돕습니다. 닭띠는 용띠에게 질서와 문서운을 붙여주는 귀인입니다. 계약 정리 확정이 필요할 때 닭띠 인연이 도움이 됩니다. 피해야 하는 띠는 개띠 기운을 특히 조심하시면 좋습니다. 용띠와 개띠는 기운이 부딪히는 흐름이 생기기 쉬워 말이 거칠어지거나 자존심 싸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토끼띠와는 서로의 방식이 달라 답답함이 오갈 수 있으니 이번 달에는 불필요한 감정 싸움을 피하고 말의 톤을 한 단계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선생님이 한 발만 물러나도 오히려 운이 더 크게 열리는 달입니다. 이제 조심해야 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무리한 확장입니다. 용띠는 새해가 되면 이제 크게 벌리자는 마음이 강해지는데 기축월은 확장보다 정리가 복인 달입니다. 둘째, 말의 기세입니다. 용띠는 맞는 말을 강하게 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맞는 말이라도 톤이 세지면 인연이 끊어지고 인연이 끊어지면 돈의 흐름도 막힐 수 있습니다. 셋째, 체면 소비입니다. 용띠는 체면이 강해 이 정도는 해야지 하며 지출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일월에는 보여주는 돈보다 남는 돈이 복입니다. 넷째, 잠을 줄이는 습관입니다. 용띠는 기운이 올라오면 잠을 줄이고 몰아붙이는데 기축월에는 그 방식이 오히려 운을 꺾을 수 있습니다. 마음가짐은 이렇게 잡으시면 좋습니다. 일월 기축월의 용띠 선생님은 속도를 내기 전에 바닥을 단단히 다지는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마음이 급해질 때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정리하는 것이 내년 한 해의 돈주를 키운다. 지금 쉬는 것이 내년 한 해의 기세를 살린다. 지금 말을 부드럽게 하는 것이 내년 한 해의 귀인을 부른다. 이 세 문장이 이번 달 운의 핵심입니다. 용띠는 큰 운을 받을 그릇이 큰 띠입니다. 다만 그 그릇이 흔들리지 않게 바닥을 잡아야 합니다. 그 바닥을 잡는 달이 일월입니다.
이제 대길일, 특별히 금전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짜 다섯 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날짜는 무리한 투기나 위험한 선택을 하는 날이 아니라 돈의 흐름을 정리하고 계약을 확정하고 중요한 결정을 현실로 붙잡는 데 힘이 실리는 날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은 돈의 구조를 잡는 운이 강합니다. 고정지출 점검, 자동이체 정리, 새는 돈 막기에 좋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일은 귀인운이 붙는 날입니다. 상담, 소개, 협의가 유리하게 풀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칠일은 문서운이 살아납니다. 계약, 서류, 정산, 미뤄둔 돈 문제를 정리하기 좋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삼일은 막힌 흐름을 풀어주는 날입니다. 지출 조정, 채무 정리, 통장 정리가 잘 맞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구일은 한 달의 복을 단단히 묶는 마무리 운이 강합니다. 다음 달 계획을 세우고 돈의 방향을 확정하면 흐름이 좋아집니다. 선생님, 천구백육십사 년생 갑진생 용띠 선생님들의 일월 기축월은 큰 기세를 준비하는 달입니다. 지금은 달리기보다 정리하고 확정하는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선생님이 그동안 책임지고 버텨온 무게를 조금 내려놓고 몸을 따뜻하게 하고 말의 톤을 부드럽게 하고 돈의 구조를 한 번만 잡아도 운은 달라집니다. 용띠 선생님은 원래 운이 열릴 때 크게 열리는 띠입니다. 일월의 기초를 잘 다져두시면 을사년의 흐름 속에서 선생님께 필요한 돈길과 귀인길이 더 안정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선생님의 일월에 건강과 평안과 재물의 안정이 고르게 들어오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